이런 행동 혹시 하고 계신가요? 치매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손주를 돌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입니다. 이 영상으로 요즘 내가 어땠는지 자가 체크해보세요. 전조증상, 기억력 저하, 약 먹은 걸 잊거나 같은 질문을 반복한다면 단순 건망증이 아닐 수 있어요. 시간 장소 혼란, 날짜나 계절을 자주 헷갈리고 길을 잃기도 한다면 뇌의 방향감각 기능이 저하된 겁니다. 말이 막힘, 단어가 떠오르지 않고 말이 꼬인다면 언어 기능도 위험 신호예요. 예방법. 하루 30분 이상 걷기. 뇌혈류가 증가해 치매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사람들과 자주 대화하기. 외로움은 치매의 큰 원인이에요. 손 많이 쓰는 취미 갖기. 뜨개질, 퍼즐, 악기 등 손과 뇌를 함께 쓰는 활동이 좋아요. 조기 발견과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치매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실천하세요. 조부모의 건강관리도 내리사랑 꿀팁이 함께합니다. 내 자신, 남편, 우리 엄마 아빠를 위해 미리 체크하고 예방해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